요즘 집에서 자주 밥을 해 먹다 보니까 야채가 많아서 야채전 한번 준비해 봤다. 항상 그렇지만 간단해 보이는 반찬이 오히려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한다. 야채전을 기획한 원인은 옆집 아가씨가 준 산지직송 잔파 때문이었다. 결혼 생활을 하고 있든 혼자 살든 함부로 떠올리면 안 되는 문장이 하나 있다. 간단하게 해먹을까이다. 누차 얘기하지만 간단한 집밥은 없다. 라면 하나 끓여 먹는다고 집밥 먹는다고 하진 않잖는가. 그냥 싱싱한 산지직송 잔파가 생겼을 뿐이고 요즘 두부가 땡겨서 두부찌개를 간단히 끓였을 뿐이다. 그런데 녹화 시간을 보니까 이 간단한 두 가지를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렸다. 그래, 이때 떠올리는 말이 있다. 그냥 한 그릇 사 먹고 말지. 나도 일할 때는 그랬다. 뭘 해 먹으려고 하다가도 엄두가 안 나서 간단하게 한 그릇 그냥 사 먹고 말았다. 그런데 왜 하냐고? 이 귀찮은 일을 하고 싶으니까. 돈을 안 벌고 집에 있으니 에너지가 남는다. 내가 은퇴하고 쉬어보니까 집밥과 영어 공부는 놀다가 놀다가 쉬다가 쉬다가 너무 할 일이 없을 때 정도의 에너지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리고 또 하나 에너지가 남기도 하지만 맛이 있다. 직접 만드는 과정도 재밌는 편이지만 결과물을 내 입속에 넣었을 때 그 만족감은 누가 아냐고? 내가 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누군가를 먹이기 위해, 다 같이 먹기 위해 그런 식으로 음식을 많이 해왔다. 하지만 단 한 사람인 나를 위해서 내가 먹고 싶은 걸 내가 먹고 싶은 때에 만드는 일은 사실 나도 많이 해본 적은 없는 것 같다. 음식을 또 자주 하게 된 원인이 무료해서이기도 하다. 요즘은 음식이나 베이킹을 안 한 날에는 왠지 에너지가 남는 것 같고 할 일을 안 한 것 같고 좀 몸이 둔한 느낌을 받는다. 이렇게 몰입해서 재료를 다듬고 굽고 끓이고 그 다음에 먹고 치우고 하는 과정도 에너지를 또 소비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
우리가 많이 하는 말이 있지 않은가? 밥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이런 말 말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다. 음식을 하면서. 나 혼자 한 끼를 챙겨 먹기도 이렇게 쉽지 않은데 예전에 대가족의 삼시세끼를 차려내는 우리 어머니들은 어떻게 그 가사노동을 다 감당하셨을까? 경외감이 든다. 물론 요즘은 워낙 일하는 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가사노동을 줄이는 많은 장치들이 있다. 근데 은퇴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실은 먹고 살자고 우리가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그 기본에 충실하지 못하고 살았다는 느낌이다. 일을 하기 위해서 먹는 거를 대충 때우고 아니면 그 번 돈으로 고생한 나에게 보상하기 위해서 음식을 사 먹곤 했던 것 같다. 지금 내가 사 먹는 것보다는 적은 금액으로 재료를 사서 만들어서 먹어보니 정말 이 먹거리의 중요성, 한 끼를 정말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챙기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느끼게 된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생활이 나아지기 위해서, 혹은 미래를 대비해서 일을 하고 먹는 시간도 아끼고 취향보다는 간편한 식사로 대처해서 살아왔는데 그렇게 음식을 만드는 시간을 아껴 우린 얼마나 행복해졌나? 우린 얼마나 부자가 되었나? 지구상에 가장 나를 버리지 않을 내 자신, 내 몸의 건강은 얼마나 나아졌나? 언제까지 오늘을 미래를 위해 희생할 것인지. 그래서인지 내 몸은 먹어도 먹어도 허기지고 정신과 몸은 노폐물로 비만해져만 갔던 것 같다. 절대 행복은 효율적으로 오지 않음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육류를 최소한 자제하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챙겨 먹으니 일할 때보다 오히려 거의 십 킬로그램나 빠졌다. 일할 때는 그렇게 살을 빼고 싶어도 일 킬로그램도 안 빠지더니 이렇게 몸이 좋은 걸 챙겨 먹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저절로 몸이 정상 시스템을 찾아가는 것 같다. 오늘 요리 맛있었냐고요? 예, 만났답니다. 아는 동생이 찾아와서 야채 모듬전은 남은 거 싹쓸이 해갔어요. 요즘은 음식해서 나눠 먹는 재미도 쏠쏠한 하루하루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드립니다.